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데님들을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는데요. 저를 또 오래 봐주신 분들은 아실 텐데 제가 또 데님 초돌이잖아요. 특히 제가 오늘 영상에 함께하는 브랜드가 캔캔 브랜드예요. 아마 기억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제가 작년에도 한번 캔캔 브랜드를 소개를 해드렸었거든요. 작년에 봐주신 분들도 계실 테고 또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실 테니까 제가 간단하게 브랜드 캔캔에 대해서 소개를 먼저 해보려고 해요. 우선 캔캔은 미국 LA에서 시작된 프리미엄 데님 브랜드인데요. 그만큼 다양한 데님 종류를 보유하고 있고 키가 크신 분들이 길게 입을 수 있는 핏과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브랜드이고요. 또 신축성이 되게 좋은 소재를 사용해가지고 편안하고 가지고 계시면 정말 오래오래 입을 수 있는 그런 브랜드 제품들이고, 또 마지막으로 사람들 체형이 정말 다양하고 다 다르잖아요. 그만큼 다양한 체형에 맞는 사이즈를 보유하고 있는 브랜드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도 총 4가지 데님을 보여드릴 건데 일단 첫 번째부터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는 사실 제가 영상에서 거의 처음 보여드리는 느낌의 옷인데 이런 점프수트예요. 사실 이런 점프수트나 멜빵 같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이 계시잖아요. 제가 제품들을 다 직접 고른 건데 저도 한번 도전해보고 싶은 거예요. 핏도 너무 예쁘고 캔캔은 또 소재가 너무 좋은 걸 알다 보니까 한번 입어볼만 하겠다 해가지고 저도 선택을 해봤는데, 일단 보시면 바지 자체가 이렇게 엄청난 플레어 핏이에요. 다리가 진짜 롱다리처럼 보이는 그런 점프수트이고, 보시면 짤막한 반팔 점프수트여가지고 딱 전체적으로 입었을 때 진짜 바디 라인이 너무 예뻐 보이고 특히 허리 라인이 강조되어 있는 디자인이에요. 그래서 입었을 때 내 허리는 약간 아래쪽에 있는데 디자인 자체가 제 허리보다 살짝 위쪽으로 배치가 되어 있어가지고 입었을 때 진짜 다리가 길어 보이는 그런 디자인이거든요. 쇼핑몰들 보면은 비슷비슷한 제품들은 되게 많은데 좀 이런 소장가치 있는 디자인을 쉽게 볼 수가 없잖아요. 근데 캔캔에서는 이 점프수트뿐만 아니라 되게 다양한 디자인의 데님 제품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다양한 핏도 있고 다른 데서 볼 수 없는 이런 다양한 디자인들이 있기 때문에 들어가 보셔서 한번 쇼핑해 보셔도 진짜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제품은 저는 중청으로 select을 한 건데 이게 동일 제품으로 진청 컬러도 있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색이 조금 더 진하다 보니까 조금 더 날씬해 보이고 체형 보완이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본인 취향에 맞게 선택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이거 입어보면은 여기 앞쪽에 이렇게 주머니도 있고 앞에 이렇게 단추로 여미는 디자인이거든요. 그래서 입었을 때 진짜 몸매 라인이 되게 예뻐 보이게 보완이 되고, 근데 대신에 골반 쪽 이 부분이 되게 딱 붙어요. 특히 저는 조금 딱 붙게 입고 싶어가지고 스몰 사이즈를 선택했는데 살짝 많이 딱 붙거든요. 그래서 조금 나는 이런 붙는 슬림핏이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께는 비추드리고, 그래도 나는 점프수트 한번 도전해보고 싶다, 디자인이 워낙 예쁘고 하다 보니까 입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사이즈 같은 거 잘 보셔가지고 조금 널널하게 선택을 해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이 와이드 진인데요. 요거는 하이 웨이스트로 떨어지는 제품이고 와이드 플레어진 린이라는 제품의 3호를 저는 선택을 했어요. 사이즈가 되게 자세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잘 보셔가지고 선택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제 체형에 3호를 선택했는데 딱 편하게 예쁘게 맞는 사이즈감이거든요. 그리고 특히 이 제품은 딱 포인트가 있는 게 보시면 단추가 이렇게 크로스로 디자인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딱 한눈에 멀리서 봤을 때도 포인트가 딱 되는 그런 제품이고, 이게 딱 다른 제품들이랑 다른 포인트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재질 자체가 코튼 스판 소재여가지고 되게 적당한 그런 두께감이라서 정말 더운 한여름 빼고는 1년 내내 활용 가능할 것 같은 그런 데님이고요. 그리고 캔캔 사이트 들어가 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다양한 핏대로 일러스트가 친절하게 나와 있거든요. 그중에 이 와이드 플레어 핏은 와이드 핏의 편안함은 유지하면서도 바디 라인은 조금 살려가지고 더 날씬하고 다리가 길어 보이게 표현을 해준 그런 핏이에요. 원래 저희가 와이드 핏 되게 좋아하는 게 사실 엄청 널널하고 편하고 이래서 좋아하는 거잖아요. 사실 저는 와이드 핏을 고를 때 되게 까다롭게 보는 점 중 하나가 너무 와이드거나 미디가 좀 길거나 이러면은 오히려 다리가 좀 짧아 보이고 되게 벙벙해 보이는 그런 디자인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와이드 제품 중에 당연히 편하고 너무 예쁘지만 핏감이 보정된다? 라는 느낌을 받은 데님은 사실 몇 개 없어요. 근데 이 제품은 전체적으로 와이드인데도 딱 봤을 때 다리 라인이 되게 보정돼 보이고 전체적인 바디 라인이 되게 예뻐 보이는 느낌을 받았거든요. 와이드다 보니까 편하게 입으실 수도 있고 크로스오버 디테일들을 살린 포인트도 있기 때문에 정말 마음에 드는 제품이고요. 무엇보다 이 앞에 크로스오버 디테일들이 들어간 제품이 이 제품을 제외하고도 되게 다양하게 있다고 해요. 이 단추 포인트는 마음에 드는데 다른 청바지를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사이트 들어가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 제품인데 정말 제가 이 제품은 입고 나서 우와 이러면서 막 사진까지 찍었던 그런 제품인데 요거는 플레어진 록산나 제품이고요. 저는 5호를 선택을 했어요. 일단 진짜 입었을 때 착용감이 너무 편하고 신축성이 대박이에요. 사실 이게 봤을 때 플레어진이어가지고 저는 너무 딱 붙어서 조금 불편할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와, 근데 진짜 편한 거예요. 그리고 이게 엄청 쫀쫀하게 늘어나는 제품은 분명 아닌데 신축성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입었을 때 내 몸을 착 붙게 하면서 핏감은 예쁘게 해주는데 진짜 편안한 그런 제품이라서 굉장히 놀랐던 제품인데요. 컬러감 자체도 지금 딱 날씨 좋은 봄에 입기에도 너무 좋고 여름에 시원해 보일 수 있는 그런 라이트 컬러감인데 또 아시죠? 보통 라이트 데님을 입으면 되게 날씬해 보이기는 쉽지 않잖아요. 사실 화이트보다 블랙이 훨씬 더 날씬해 보이고 블랙보다는 화이트가 아무래도 조금 더 체형 보완이 덜 되는 그런 컬러감인데 이 제품도 굉장히 밝은 컬러감인데도 제가 입어봤을 때 진짜 날씬해 보이고 와, 몸매 라인이 너무 예뻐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또 재질 자체가 워낙 좋다 보니까 진짜 고급스러워 보이기까지 해가지고 저는 이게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는 제품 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제품이거든요. 여기부터 여기까지 분명 내 다리가 아닌데 이 데님 때문에 내 다리가 굉장히 길어 보이고 바디라인 자체도 정말 예쁘게 보완되는 그런 제품이어가지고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제품인데요. 이 제품은 풀온 와이드 엘리나 제품이고 저는 사이즈 1호를 선택했어요. 일단 소재 자체가 얇은 코튼 100% 데님 소재를 사용해가지고 여름에 입기 정말 좋은 데님 팬츠거든요. 그리고 허리가 여러분 그냥 말 다 했죠. 밴딩 처리가 되어 있어가지고 정말 편하고 추리닝처럼 부담 없이 입을 수 있는데 봤을 때 데님 팬츠니까 회사나 학교에도 입고 갈 수 있다는 점이 정말 저는 마음에 들었어요. 사실 정말 대놓고 추리닝인 제품은 회사 갈 때도 살짝 눈치 보이잖아요. 근데 이 제품은 밴딩을 싹 가려주면 아무도 트레이닝 같다고 생각을 못하는 그런 데님 팬츠다 보니까 내 허리는 정말 편안하면서 뷔페 같은 거 먹을 때도 내 배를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는 그런 밴딩인데 아래는 데님이야. 아무도 모르죠. 정말 편하게 입고 다닐 수 있는 그런 데님 팬츠고 보시면 이렇게 앞에 중심 스티치 라인이 딱 포인트가 되어 있는 제품이거든요. 허리 아래부터 발끝까지 스티치 라인이 쭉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봤을 때 되게 포인트가 되면서도 다리가 좀 길어 보이는 그런 포인트가 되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 제품은 일단 컬러감 자체도 정말 밝고 화사하고 소재 자체도 지금까지 제가 소개해드린 제품 중에 가장 얇아요. 그래서 한여름까지도 쭉 잘 입을 것 같은 그런 제품이고 주머니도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정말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는 제품이고요. 엉덩이 쪽에도 이렇게 또 주머니가 있어요. 그래서 정말 편하고 귀엽게 입을 수 있는 팬츠고 와이드다 보니까 종아리, 허벅지, 내 체형 보완이 다 되고 정말 편하면서 귀엽게 입을 수 있는 제품이라서 아주 아주 마음에 드는 제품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제가 브랜드 캔캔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려봤는데 또 제가 데님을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정말 다양한 곳에서 사보고 저렴이도 사보고 비싼 것도 사보고 뭐 다양한 핏도 사보고 많이 가지고 있거든요. 그동안 제가 소개해드린 제품들도 되게 많았잖아요. 정말 다 예쁘지만 딱 하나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캔캔 제품은 만약 딱 한 번 구매를 하시면 최소 5년에서 정말 10년 정도는 거뜬하게 입을 수 있을 정도의 재질이고 제품 자체도 입기 정말 편하고 쭉 오랫동안 입을 수 있는 데님 찾으시는 분들께 정말 추천드리고 또 나는 너무 키가 커서 다른 쇼핑몰들 제품들이 너무 짧다 그러신 분들도 계시잖아요. 캔캔은 미국에서 시작된 브랜드이기 때문에 정말 다양하고 길게 나온 제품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다양한 핏과 체형에 맞는 데님 맛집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네, 여러분 그럼 오늘도 이렇게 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으로 또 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